8개의 라운드 중 33번째 라운드가 종료되면 1위부터 6위까지는 파이널 A, 7위부터 12위까지는 파이널 B로 나뉘어, 경기를 진행하게 됩니다. 자, 문조들 전 올해! 네. 아 정말 잘 맞췄네요. 습니다 워낙 코스도 좋았고 습니다 김태환. 자 김태환의 크로스 날카롭게 돌아가는데요. 여기서 잡고 그러죠. 맞습니다. 어, 어, 그대로 어, 자, 자, 맞은 것이 아니고요. 아 그렇습니다. I'm gonna be very legendary, okay. and the whole world's gonna know my name.